된다. 오. <laughs> 네? 뭐지 이 포자는? 나 걸어다니는 버섯이 된 거야 정말? <laughs> 아 진짜 이상한 애잖아. 그냥 이상한 애잖아. Wow wow wow. 여기 있다. Movie, 마인크래프트 movie 추가 콘텐츠.
지상과 네더와 충돌할 때는 장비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무료 추가 콘텐츠에서 마인크래프트 무비에 등장하는 강력한 무기를 휘두르고 사나운 피글린과 싸우세요.
감자 발사기. 얘는 이렇게 감자를 되게 좋아하네. <laughs> 벅처캣?
등을 장착하고 피글린 장군 그레이트 호그를 비롯한 여러 적과 맞서세요. 네더와 던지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? 장비를 갖추고 알아보세요.
얘는 너무 이렇게 살벌하게 생겼는데? 이게 그 벅처캣인가 뭔가 그건가 본데요? 우와, 나는 이게 <laughs> 마법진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망치, 해머 이펙트였네? 우와. 와, 얘가 감자 발사기. 와, 응원단장도 생겼네. 와, 구경해볼까요?
마인크래프트 영화 애드온.
구경. 행동팩에 여기 이걸 꼭 넣어야 되거든요. 마인크래프트 movie add-on pack 활성화시키고. 뭐 시작하자마자 뭔 책을 줬는데? 잠깐만요. <gasps> 멍멍이들 안녕. 아이고 이쁘다. 멍멍이들 앞에서 우리 책이 뭔가 한번 책을 읽어봅시다. 우와! 마인크래프트 movie add-on pack. 오, 책이 이렇게. 오, 내가 어디를 가든 이게 딱 아주 많은 피글린들을 마인크래프트 영화에서 world로 가지고 왔다. 이 벅처캣이라는 게 영화 안에 나오는 무기인가 봐요? 컨텐츠, new piglin boss. Bosses네? 하나가 아닌가 본데요? New piglins, new weapon, 새 무기, 새 아이템. 좋아. 말고샤, 보스, 폭발성 있는 화염볼과 <gasps> 모든 애들 다 fireball을 다 소환을 하네. 와, cannon으로 쏜다고? 피글린 장군. 와, 검으로. 와, 검 뭐, 야, 너 검 멋있다. 특별한 spin attack을 쓰기도 한다. 피글린 전사. 그 다음에 해머 피글린. 아, 아까 그 마법진 같은 거 그리는 해머 spear piglin. 헉, 창도 던져? 뭐 이만한 걸 던지신다고요? <laughs> 자, 아니 이렇게 많다고? Drum piglin buff를 준다. 와. 이거 아까 걔가 들고 있던 그 지팡이 아니에요? 지팡이랑 무슨 마법 수정을 막 합치면 지팡이가 만들어진다. 오. 벅처캣. Critical hit knockback. 턴도 주고 knockback도 주고. Potato launcher. Battle axe. 종류별로 다 있네. 우와. 창도 만들 수 있어. 아까 그 piglin들이 쓸 수 있는 건 다 쓸 수 있나 보네. Mushroom hat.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그렇지! 이걸 원했어. 심지어 대장간도 있어? 나 잡아 때려치고 이 정도면 bedrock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와, 기대된다. bedrock 대장간에서 날 위해 뭘 준비해줬을까? 오, 뭐야? 오, 흑요석이 7개가 나올 수가 있는 숫자예요? 아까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? 잠깐만. 얘는 좀 먼 것 같고요. 이거 해보자. 철철철철철.
철철철철철 철철철.
오케이. 버켓 척켓. 오! 오! 잠깐만, 실험해볼까요? 철골렘! 철골렘! 오! 우와, 오, stun 걸렸어. 아니, reach가 상당히 기네요. Knockback. 찹찹. <laughs> 찹찹찹찹. 옆에 풍차 돌리게 되는가 봐. 우와! 닭이 한 방! 미안하니까 수리해주고. 휘휘휘휘. <laughs> 내가 수리해줬어. 병 주고 약 주기 같지만. 그 다음에 potato 해봅시다. 철 3개, 철 3개 감자, 철 3개 감자, 막대기 막대기. 오! Potato launcher. 아! 그냥 감자를 분해하는 거구나. 기대된다. 오! <laughs> 네? 철골렘! 장전! 오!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느낌? 오! 아무튼 다음 battle axe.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. 막대기, 철. 오! Iron battle axe. 짜잔! 우와! 오, 왜 이렇게 커요? 우와, 진짜 크다. 오! Reach 되게 긴. 오, 여기까지 단다고?
짠짠 짠짠짠.
오, 반짝거려. 주민이 한 방에 안 죽는다고? 갑자기 좀 서운해지려고 그래. 다이아몬드에서 battle axe. 우리 샌드백. 생각보다 그렇게 세진 않나 봐요. 근데 간지는 있다. 간지 미쳤다.
창은 뭐 간단하네요. 간단하니까 그냥 이걸로 딱 꺼내 씁시다. 짠! 어, 뭐야? 이거 창 아니고 화살 아니구나. <laughs> 아유, 크네. 아, 이렇게 봤을 땐 화살인 줄 알았는데. 아유, 어마어마하게 크네. 찌르면 죽을 것 같은데? 어때요? 아저씨 어때요? 내 무기. 찹찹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놀랬잖아, 아이씨. 찌르기도 되고. 오! 오이! 이거지. 버섯 모자. 버섯이 어디 있을까요? <laughs> 아, 이거 bedrock 너무 어려워. 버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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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. 그냥 검색을 하는 게 빠르겠다. 버섯. 짠, 짠, 짠. 어떻게 진짜 귀엽겠다. 뭐지 이 포자는? 나 걸어다니는 버섯이 된 거야 정말? <laughs> 이상한 고인물룩 같아. 아니면 버섯 농장 사장이거나. 다음. 어머! 아니 책을 그냥 베어버리면 어떡해요, 미친. 아, 나 이거 버섯 포자가 자꾸나 이거 <laughs> 화면을 가려갖고 약간 이상한 필터 같은 거 깔아놓은 것 같잖아요. 그 화사해 보이는 필터. 어, 이게 끝이네? 감자를 더 쏘고 싶다. 감자! 감자! 진짜 이상한 애다. <laughs> 버섯 모자를 쓰고 감자를 쓰고 다니는 애. 와, 베드락은 사진 스크린샷도 되게 간지나게 찍히네. 오! 내려와. 주인 말 들어야지. 그래. 아니 뭐야? 너 누구냐? 베드락과 떠상도 다르게 생겼어요? 우와! 마인크래프트 Movie Add-on trader야. 우와! 떠상 대신에 이렇게 거래에서 상인이 와갖고 이제 바꿔주나봐요. 에메랄드를 주면. 오. 그럼 이제 볼 거 다 봤으니까. <laughs> 아, 진짜 이상한 애잖아. 그냥 이상한 애잖아. 휘휘휘. <laughs> 대나무, 아니 대나무 아니지. 철 헬리콥터. 가봅시다. 오모야! 헉! 창드네다. 오, 해머드네. 그 얘가 버퍼주는 애인가 본데요? 아니 이런 일반 애들도 원래 이거 뭐. 대박. 야, 너 대박이다. 한 번 더 해줘. 대박.
우와. 오! 너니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약간 포켓몬 도감 펼쳐보듯이. <laughs> Great Hog Boss. 얘 아닌데? 얘는 걔인데요? 얘. Piglin General. 장군님이시군요. 그러면 스켈레톤 머리 박아둔겨? 어떻게 공격하나 한번 봅시다. 난 죽을 것 같으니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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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좀 무서운디? 오! 오! <gasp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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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미쳤다, 야. 아니, 씨. <laughs> 아니, 얘들아. <laughs> 아, 바본가 봐. 스폰 포인트 할걸. 내 무기 다 가져갔지, 니네가. 아, 어떻게 공격하는지 좀 보고 싶었을 뿐인데. 와, 근데 아까 그 도끼 휘두르는 거 진짜 무섭지 않았어요? 아이고. 여기 미친놈이 있는데? <laughs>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 오. 아니? 우와! 우와! 이 자식이. <laughs> 뛰어오는 거 보소. 얘를 좀 보고 싶다. 고. <laughs> 호글림 그 보스 있는 데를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? 꺼져, 꺼져, 이 ghast 자식. 꼴도 보기 싫어, 아주 그냥. 어? <gasps> 세상에 너구나. 우와. 우와, 잠깐만요. 우와. 잠깐만, 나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이 자식들아, 이 자식들아. 나 아직 배가 안 찼어, 배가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꺼져봐. 우와. Wow. Wow, wow. Wow. 살았니? 와, 어떻게 살았니? 대단하다, 야. 아무튼 이 친구를 죽이면 뭘 줄지 한번 해봅시다. 와, 피통 대박이다, 너.
우와. 철블록이랑 금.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걸 주는 건 주진 않네요. 말고샤. 와, 근데 지옥이 진짜 더 지옥을 변했다. 이렇게 애들 너무 세갖고 어떻게 돌아다녀? 말고샤 잠깐만 어떻게 생겼다 했지? 시커멓게 생겼던 것 같은데? 응. 이게 시커멓게 뭐야 이런 거 뒤집어 쓰고. 저기 있다! 우와. 얘 좀 무섭게 생겼다. 차라리 아까 걔보다 얘가 좀 더 무서운 것 같은데요? 바쁘게 뛰어다니시네. 나에게 너의 능력을 보여줘. 아, 소리 음악을 진작 꺼서 써야 되는데. 잠깐만. 야, 왜 니가 그래, 니가. 오. 오. <laughs> 말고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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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아, 역시 법사는 근접 싸움을 안 하나? 오! 아, 이게 얘를 죽이면 주는 거구나. 말고샤 스텝. 그럼 저 수정은 어떻게 얻는 건데? 얘를 한번 더 잡아봅시다. 오! 얘가 주는구나. 대박. 합쳐봅시다. 아이고, 정신없어. 야, 다른 거 좀 들어봐, 손. 스태프랑 보석을 합쳐서 짠! 오. <gasps> 대박! 보스라면서 이렇게 스폰 자주 해도 되는 거야? 사라져라! <gasps> 아니, 나 대마법사. <laughs> 기운을 모아! 발사! 아니, 이 연출이 너무 대박인데요? 이 에너지 모으는 연출이 진짜 이게 대박인데? 우와! 이 섬. 아무것도 없는 섬. 없애버리겠다. 이야. 와, 이 수정 움직이는 이 움직임이 너무 최고인데요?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 얘도 어디까지 날아가니? 오. 아, 날아가는 건 요거 지팡이 안에 있는 거랑 똑같이 생겼네. <gasps> 버티네? 우와, 버티긴 하다. 우와. 와우. 물 안에서 쏴볼까요? 아, 물 안에서는 안 먹는군. 아무튼. 아니. <laughs> 아무튼 다 봤죠? 아, 너무 재밌었어. 약간 간단하게 즐기기 괜찮은 것 같고요. 저는 아니지만 평소에 지옥이 좀 루즈하다, 조금 더 어려웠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이 애드온 한번 해보시면 너무 재밌어 하실 것 같다. <laughs> 저는 여기 지옥에서 못 살아남을 것 같아, 도저히. <laughs> 지팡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지팡이 꼭 사보세요. 와, 이 이펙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. 이 그 힘을 쫙 모으는 이 쫙 이게 너무 좋아. 아무튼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그럼 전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